과일 사야 될 거 아니야, 과일. 과일 좋아하잖아.
과일은 지은이.
어. 아, 맞아.
지은이 오면 물어봐야 되니까 일단 오늘 고기 먼저. 진짜 문 닫아줘. 아! 잠깐만, 구집이 몇 시에요 지금? 구지혜 씨 몇 시에요? 지금 너를 가만 안 둘 거야.
핸드폰 바꿨어요?
뭐야? 잠깐만.
뭐야?
잠깐만. 뭐야? 야, 지은아, 우리 일단 고기랑 일로 와봐.
뭐야? 야, 지은이 소주잖아. 예.
어딨어?
식당 고수의 맛. 어머, 미안해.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좋아하는 거 990원 행복.
어?
<laughs> 990원 행복.
뭐라고? 어디?
1,000원 미만이면 다 행복하잖아.
어, 어디.
<laughs> 뭐래? 네가 맨날 저거 할 때마다 야 1,000원도 안 넘어서 항상 행복하다고 말하잖아. 990원 행복. 지가 말하는 거 맨날 까먹는 거야.
여기 김남치 있나?
예슬씨 그거예요. 예슬씨가 항상 찬양하는 990원 행복. 항상 1,000원도 안 된다고.
출구해줬어.
근데 얘들아 빨리 사야 돼.
어떻게 양파 사? 수진이 사 필요하잖아.
양파. 나 근데 우리 새송이 버섯도 990원 행복 아니야?
어, 그냥 사야지.
야, 다 990원 행복 좀 담아봐.
어. 조그만 거? 어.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 다 990원 담았으면 딸기 정도 사도 돼, 안 돼?
아유, 안 사고 뭐해.
말해줘. 그렇지.
아니,
사야지. 진짜 왜 저래? 딸기 사라고, 딸기 사라고, <laughs> 딸기 사라고. 딸기 사. 딸기 사. 향부터 미쳤어, 딸기 사. 미친 개커.
그니까.
딸기 사. 3층 가서 화장실도 가고 베란도 가야 돼요. 왜냐면요, 초도 사야 되거든요.
겁나 아찔하지, 지은아.
아찔아찔.
아메리카노 안 먹어.
죄송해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
네,
치즈버거.
더블 치즈버거 3개, 아메리카노 2개, 콜라 큰 거 하나요.
더블 치즈버거 단품 맞으신가요?
네, 맞아요.
주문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더블 치즈버거 단품 3개랑 콜라 하나 그리고 어떤 거요?
아메리카노 큰 거 2개요.
아메리카노 아이스로 드릴까요?
네, 맞아요.
네, 더 필요하신 거 있으신가요?
없어요.
네, 앞쪽으로 한 칸만 이동해 주세요.
네.
뭐야, 왜 이렇게 공손해? <laughs> 뭐야? 그리고 날 그렇게 애처롭게 쳐다보는 거 뭐야? <laughs>
말 실수하면.
겁나 웃기네. 잠깐만, 뒤에 무슨 소리야?
웃겨. 아, 재밌잖아.
<laughs> 뭔 말이요?
아니야. 네. 따라서 지 못해.
진짜 숨기지 못해, 너.
내 진짜 숨기지 못해.
<laughs>
고백을 해.
여러분, 흔들려, 흔들려. 지진 아니야, 지진.
뒤에 불 좀 한번 켜봐봐.
아, 정말.
오, 조명 때문에 잘 나와.
난 안 나와.
나를 흔들어.
그거 가져올걸. 약간 방울 머리. 어, 그러니까 그런 거 하면 완전 하이틴인데.
왜 안 갖고 온 거야? 그렇게 하이틴을 한다고 한 달 전부터 말했는데? <laughs> 나는 한 달 전부터 나랑 예슬이랑 계속 매장에서 옷 뭐 입을까 계속 고민했는데?
어, 나도 맨날 머릿속으로 고민했어.
아니.
저 앞머리 더듬이 미칠 것 같아.
One! One, two, three!
1, 2, 3.
진짜 뭐라는 거야?
우리 수진이 최애곡이야.
저희는 오늘 하이틴 옷을 맞춰 입고 드디어 이제 파티 준비할 거예요. 예! 예! 파티 준비하러 go go! <laughs>
끼리!
오!
나와라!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구지은.
사랑하는
다 앞으로 앞으로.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
여기서 좀 여기서 앞에서 우리 지은이.
그래?
잠깐 사진 좀 찍어야지. 사진 좀 찍고.
그니까. 나 바빠, 나 잠깐 준비해.
잠깐만 일단 기다려봐.
아야야야야, 이거.
이거 해. 응. 아 귀여워.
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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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정.
상큼이 상큼이. <laughs> 케이크는 내가 들은 거 맞잖아.
야, 케이크 너무 맞아, 맞네. 맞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
야, 되게 부르지. 수원 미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고진. 이제 불어도 돼, 어.
네. 너무 근데 쉽게 해놨어. 어렵게 안 해놨어. 아, 일단 맥주 한잔 하고 싶어요.
저도요.
하나씩 가져가.
아, 지은이 먼저.
지은이 먼저 선택.
난 슈퍼. 자, 여러분, 여자들은 이렇게 열심히 찍어요, 먹기 전에. 프리스타트한다. 수진이 찍든지 말든지. <laughs> 넌 상관이 없다. 잠깐만. 뭐 열정 무엇? 오! 미쳤어?
오! 맥주 한잔 할게요.
너무나도요.
예.
뭐 있어, 뭐 있어. 됐어, 됐어. 오이.
예슬이 걸 찍으면 진짜 잘 나오는데. 예슬이 거랑 찍으면.
진짜 좀만 마시지 않은데.
짠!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크림 부대찌개.
맛있지?
너무 이거 미쳤네.
다행이다.
국물 잘했네. 물 조절 잘했네.
물 잘했어.
다행이네.
와.
아.
밥 해야 돼. 밥 먹어야 돼.
이거 누구 물이에요? 예!
예슬 씨.
예슬 씨! 예슬 씨, 수진 씨가 불러요.
잠시만요. 한번 다시 불러주세요.
에이, 에이, 예슬 씨. 거기 쿠킹 오일 있어요? 쿠킹 오일.
오케이. 야, 기승전이다. 말해줘.
무조건 바로바로야.
맛있어? 너무 맛있어?
생각나면 바로바로야.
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사랑은 맛있다, 휘성.
아!
바로바로 나와줘야지. 라.
라.
아니 달아 뭐야 이거?
뭐야? 나만 어필 쓰는 거야?
밥이 달다? 술이 달다.
뭐야, 나만 어필 써니?
여기만 연기 어플을 하고 서운해.
오, 쇼.
울쇼!
이 필링 너를 사랑하고 사랑하고 사랑하고
이 필링, 이 필링. 날 찾아줄래. 잠깐만, 뭐야?
한잔해.
어, 뭐야? 아, 이거 보이게.
짠, 짠, 짠!
짠! 기다려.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유진은 고추 먹어? 고추. 땡! 자, 음? 자, 땡!
<laughs> 와, 씨, 구주는 어떡해. 와, 합체, 합체, 합체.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난 대끼대끼해. 난 말랑말랑해.
어, 구주 무서워. <laughs> 아, 그런 이런 노래 아니라고, 이거. 돼지토끼. 1, 2, 3, 4. 1 for the money, 2 for the show. 나가신다.
이거 못하겠다. 더 이상 못하겠다.
나도. 뭐 왜 이렇게 잘해?
술 먹자며.
아, 술 먹잖아?
새끼들아 술 먹자며.
아, 나 못 따라해.
짜증나네. 빨리! 야, 빨리 찍어봐. 제가 너무 골 때린다고.
미쳤나봐.
아니, 나 뭐야, 왜 그러는 거야. 진짜 벌써, 아, 저렇게 흥분한다는데.
아니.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아니야?
아, 탈락. 아, 잠깐만. 이거 아니라고.
뭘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게 점프는 안 돼. 그냥 되게 시크하게 그냥 약간.
아. 아. 이게 보이냐? 이게 보여? 이게 뭐야? 아, 이게
그거 아니야. 아, 지금.
아이씨.